나중에 그러면 인권위원회 하세요.
지금 위원장께서는 인사권을 남용해가지고 인권위를 아주 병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판단을 당신이 왜 합니까? 본인 판단이잖아요. 자, 김용원 의원님.
네.
아까 현수막 거는 게 정치행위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 인권위 상임위원이시니까 법 지켜야 되니까 지키지 말아야 됩니까? 법을 지켜야 안 지켜요?
법을 충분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그 현수막 거는 게 불법인 거 아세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뭐에 천만의 말씀이에요?
정치적인 목적으로 내건 현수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법 좀 제대로 알고 있어요. 요즘 모든 게 시민들도 알고 있는데 시민들도 알고 법인데요.
일 제대로
잘 들으세요.
하고 있습니다.
들으세요. 듣고 답변하세요. 자, 5개 광고법이에요. 5개 광고법에 일반 게시대만 게시가 돼 있어요. 신고하고 허락받은 데만 게시가 돼 있는데 이게 정치인들 정당의 정책을 홍보하기 위해서 정당 현수막만 이렇게 가로길에도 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너무 많아서 지금 제재하자고 있어요. 게시대에 걸었습니까, 현수막?
그거는 제가 직접 건 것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아닙니까? 법 위반 아니라면서요.
글쎄, 그것이 법 위반인지는 잘 검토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과태료 처분 대상입니다. 잘 알고 대표하시라고요. 법 위반 아니라면서요. 두 번째요. 아이고, 두 분 다.
저기 잠깐만 시간 잠깐만 멈춰 주십시오. 저기 우리 위원님들의 그 질의에 대해서 우리 기관 증인들께서는 좀 요약적으로 질의가 끝나면 답변을 해 주시고요, 명확하게. 그리고 또 위원님들께서도 증인에 대해서 최소한의 좀 예의를 갖추고 그렇게 좀 품격 있는 질의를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신영대 의원님 계속 질의해 주십시오.
자, 이치성 상임위원님. 네, 그 이태원 특별법 제정 관련해서 이런저런 법률적 의견 낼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요, 그것까지 대해 얘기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 하신 적 있죠. 피해자들이 몰주의해서 스스로 너무 많이 모였다가 참사가 난 것이다.
아닙니다.
이태원 참사에서 참사 발생과 관련해 구제 문제는 없다.
몰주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네?
몰주의라고 전혀 발언하지 않아서 그 신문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에서 내일 판결이 선고됩니다. 승패와 관계없이 판결문을 의원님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봅시다. 그리고 그러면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 어떤 판단을 갖고 계십니까?
제가 제일 핵심적으로 발언한 것은 개별 사건 법률은
짧게요.
됐어요.
가급적 제한할 것이 아니라는 것인데 그건 보도가 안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그만하세요. 됐어요. 지금 제가 바라는 것은 이렇게 이런 말 하셨던 게 오보라서 소송을 냈다고 하시니, 구제 심판을 냈다고 하시니 좋다고 내일 결과 보자고.
예.
그러면 제가 이태원 참사 희생자 입장을 말씀드리면 다시 이런 말씀 드릴 게 아니라 참사 희생자에 대한 위로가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지금 나가시죠. 운영위원장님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비통하고 참담한 마음뿐이다. 참사를 막지 못한 데 대한 고통과 이루 말할 수 없는 자괴감 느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상임위 두 분 태도가 뭡니까 도대체? 나는 아까
아니요. 저는 그 피해자들에 대해서
조용히 하세요. 질문에 답변하세요. 말 끼어들지 말고. 우리 국가인권위원장님이 아까 아침에 그 처음에 모두 발언 하실 때 제가 가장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어떤 중에 아세요? 2001년 설립 이후 모든 사람의 인권보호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요. 모든 사람입니다.
예, 의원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것도 뭐냐면 두 분들이 제가 이 위원들이요 언성이 높아진 이유가 첫 번째 뭔지 아세요? 답변한 분들의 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답변한 분들이 내용을 겸허하게 어쨌든 자기 주장하지만 내용을 겸허하게 말씀하시면 언성이 높아질 일이 없어요. 두 분 위원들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다 선거 비례 신청하신 적 있죠? 저번 선거 때 20대. 그렇죠? 우리 김용원 의원님도 선거 아까 직접 받으셨잖아요. 두 분들이 어떤 국회에서 민주당과 각을 세워야 다음 총선부터 유리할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두 분 다.
전혀 생각 없습니다.
민주당과 각을 세우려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김용원 의원님, 인사권 가지고 있습니까?
네.
국가인권위원회 인사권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위원장의 인사권은 개인적으로 독단적으로 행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직원들 상의해야 돼요?
위원회의 대표자로서 위원들과의 원만한 협의를 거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사무총장 일어나보세요. 국회 사무총장님. 자, 인권위의 규칙에 직원 인사할 때 인권위원장이 상임위원들, 비상임위원들 상의하게 돼 있습니까? 협의가 돼 있어요? 그렇지 않죠? 들으셨습니까? 회사에서 대표이사, 자, 조용히 들어보세요.
국가
회사에서 대표이사가 부사장이든 임원 의견을 듣지 않고 인사했다고 해서 임원이 업무를 해탈합니까? 바로 잘려야죠. 나중에 그러면 인권위원장 하세요.
지금 위원장께서는 인사권을 남용해가지고 인권위를 아주 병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판단을 당신이 왜 합니까? 본인 판단이잖아요.
상임위원장님, 상임위원이 인사권 가지고 있냐고 지금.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십시오.
방금 물었잖아요.
제가 인사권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인사 자기 마음대로 안 한다고 업무를 안 합니까?
자, 마무리해 주시고요, 신영대 의원님. 자,
지금 한 달에 얼마 받아요, 급여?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laughs> 저기 새로운 저희 질문은 또.
한 달 동안 뭐 했습니까?